안녕하십니까, 동수농원입니다. 오늘은 포도나무 밭에 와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참 농사도 여러 가지를 하니까 엄청 힘들어요. 포도, 사과, 고추, 찰옥수수, 감자, 마늘, 또 뭐지, 콩, 들깨, 가을에 배추, 무 등등. 줄인다고 하면서도 그게 잘 안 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포도 유인 작업을 하는데요. 지금 어제 여기를 마무리 했어요. 어제는 여기 마무리 했고, 이제 요 밑에서 지금 이제 시작을 할 건데, 요렇게 이게 청향이라는 품종이고요. 청향이라는 품종이고, 여기가 이제 레드드림하고 블랙스타라는 품종입니다. 이게 이제 지금 열매들이 이제 맺혀서 열매가 지금 요렇게 맺히고 있죠. 이렇게 열매, 이렇게 열매들이 맺혀서 이 이제 겨순이 지금 많이 컸어요. 많이 자라서 이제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다 따줬는데, 여기를 따줬잖아요. 여기 이제 거미손, 이게 이제 거미손이 막 감고 올라가요. 여기. 그래서 그걸 다 따줘야 돼요. 다 따줘야 되고, 이렇게 이제 유인 작업도 이렇게 해줘야 되고, 똑바로 올라가게 이렇게 해서, 이게 거미손이에요. 이게 거미손. 이거를 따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막 자기들끼리 막 엉켜가지고 아주 뭐 난장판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다 따줘야 되고요. 일일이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도록 유인을 해서 유인 작업도 해줘야 되고. 포도도 일이 참 많아요. 보면은 포도송이도 보면 요렇게 여기 저 곁가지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. 또 요 부분도 또 따줘야 돼요. 요 부분도 따줘야 되고, 유인 작업도 해줘야 되고, 한 가지에 두 송이씩 달아야 되고, 너무 많이 달면 알이 자라서 안 돼요. 포도 알이 자라지고요. 그래서 한 가지에 두 송이만 달아주게 됩니다. 오늘은 지금 어제 요거 유인 작업을 했고, 지금 이제 여기 물 주기를 하고 있어요. 물 분수 호스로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
이 포도나무는 보통 제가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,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물을 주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블랙스타, 레드드림. 블랙스타라는 건 이제 까만 품종이고요. 레드드림은 이제 빨간 품종이죠. 이게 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품종이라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고요. 씨도 없고 맛도 엄청나게 좋아요. 이건 알도 굉장히 굵고요. 근데 이 청향은 와인용이에요. 와인용 포도인데 무지하게 달아요. 그래서 알은 좀 작아요. 알은 좀 작긴 한데 송이도 좀 작고 이제 엄청 달고 생으로 먹었을 때, 생과로 먹었을 때 엄청 달고 맛있어서, 그래서 요거는 저희는 뭐 양이 많지 않으니까 와인을 안 하고요. 생과로 주로 이제 뭐 조금 양이 좀 나오면 판매를 하고요. 작년에 조금 땄고 이제 올해부터 제대로 수확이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좀 양이 좀 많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품종을 하고 있고, 다른 밭에, 또 다른 밭에 이제 올해 그 신품종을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6월 초쯤에 이제 그 묘목이 온다고 하는데, 거기도 이제 아마 그 신품종 이름은 잘 아직 확인을 제가 못했어요. 잘 아시는 분이 소개해줘서 그 두 품종을 또 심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그 포도밭, 포도 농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든 안 드셨든 도와주십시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